뭐 테너 체험인데
뭐 아무 계획 없이 가도 되나?
1km 앞에 시속 110km
가면 다 정해져 있어.
뭐야, 커피 한잔하고 밥 먹고 뭐 어디 갈 만한 데 있나?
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동굴 같은 데 있더라고.
야, 거기 근데 물가야.
완전 재밌대.
600m 앞에 시속
아, 월요일날 쉬어 거기.
원래 쉰다고?
<laughs> 월요일이면 <laughs> 그럴 줄
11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,
알았다. 모를 줄 알았다. 일단 가서 생각해보자. 그냥 가보는 거지 뭐. 충주에 제일 유명한 거 있잖아.
뭐, 황소.
충주맨. 그 공무원인데 완전 그 유튜브 조회수 짱이래. 진급했대.
아, 그게 충주 아,
충주맨이야. 야, 다 왔다.
잠시 후 서충주 톨게이트입니다.
아, 이제 뭐 하지? <laughs> 계획 좀 세워봐.
요금은 6,800원입니다.
커피 한 잔 먹지 뭐. 그다음에 인터넷 검색이지.
야, 씨, 계획 좋다. 계획 잘 짠다. 야, 스타벅스 경치 좋다. 아니, 이거 커피가 안 들어간 것 같은데? 커피. 우유 같아, 우유. 물어봐야지. 저기 이거 저 카라멜 마끼아또 시켰는데 커피가 안 <laughs> 들어간 것 같아요.
네.
우유만 들어간 거 아니에요?
원래도 카라멜 마끼아또가 우유가 많은 음료긴 하거든요. 근데 거기에 우유 추가까지 하셔도.
아, 그래요. 그러면 저 이거 샷 추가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결제할게요.
제가 어떻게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니면 샷 추가해서 다시 만들어 드릴까 아니면 어떻게 우유를 원래대로 해서 만들어 드릴까요?
아니, 근데 커피 맛이 아예 안 났어.
야, 차 많다. 여기도. 이게 한 30분 코스라고 했으니까 12대만 가자. 이거 해충 기피제 좀 할래? 어. 예술 작품이 곳곳에 많네. 작품의 의도가 뭘까 저거.
플라스틱
아, 네. 이게 바로 도착이네. 충혼탑. 이게 메인이잖아. 아, 여기 그늘져서 좋다, 그지? 이거 봐봐. 그러니까 나무에 저런 거 처음 본다. 야, 그래도 이렇게 못질 안 하고 다 이런 걸로 했네.
응?
나무로 이렇게 하는 그거 있잖아.
옛날 충주가 옛날 신라시대 때는 중원이라 불렀구만. 중간에 있다고.
음.
야, 그래서
가자. 충주 구경 다 한 것 같다.
되게 멋지다, 그지? 중국 느낌.
어, 약간 중국 같다. 새소리도 들리고 시원하고 좋은데? 개미.
수도
야, 수도꼭지 엄청 멀어. 맨땅 걸어야 돼, 맨땅. 아니, 다들 그러면 이 맨땅을 맨발로 걸어온다는 거 아니야?
항상 있을 거지.
<laughs> 그러니까 슬리퍼 필수네.
저거 다 써있어. 그래서 없이 이거는 처음 간다.
그러니까. 아니, 난 다 이렇게 해가지고 절로 쭉 내려가면 발 씻는 데가 있는 줄 알았어. 슬리퍼 있어야 되겠다.
그러니까 말도 안 돼. 아파 보이는 사람 있지?
어.
네 발이 더 아파 보여.
<laughs>
여기 있네. 맞네, 진짜. 그래야지.
야, 이거 풀 밟는 게 더 싫다.
신발도 밟을 때까지.
슬리퍼 여기 있네. 누구 건지 몰라도. <laughs> 슬리퍼가 있는데? 아, 이거 신고 돌아다니면 되겠다.
그렇게 물어보고.
이거 언제냐면 6월 20일 오후 1시 그리기 대회. 돗자리만 가져오면 될 것 같아. 그림 그리기 딱 좋다.
한 시간 안 했어.
응? 어, 그러네. 물이 왜 없지? 이렇게. 아, 수문을 닫았나? 상관없나, 이쪽은?
물이 많이 없어졌나?
놀이동산 있네? 인기 있겠네. 놀이동산.